오늘은 송코치님이 부재 중인 관계로 바쁘셔가지고 지금 골프 치러 가셨거든요. 오늘은 저가 혼자 어깨 운동을 하겠습니다. 덤벨 프레스 10개씩 10세트를 하려고 했는데 처음 무게를 잘못 잡아서 8세트만 하고 끝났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lateral raise, 팔과 손을 지면과 수평하게 들어 올리는 거고요. 이거는 무게를 올리지 않고 조금 제가 넉넉하게 들어 올릴 수 있는 사이즈에서 10회씩 5세트 하겠습니다. Lateral raise 무게로 제가 알맞는 무게 저는 7kg로 했네요. 7, 아니구나. 예, 7kg로 5세트 10개씩 했고, 이제 다음은 rear fly입니다. Rear fly. 손가락은 모아주시고요. 손바닥은 몸통을 봐주시고, 후면 삼각근을 긴장하는 후면 삼각근에 그 힘을 먹이는 운동입니다. Rear fly 시작하겠습니다. 5세트.
다음은 케이블을 이용해서 upright row를 할 건데요. 이거는 일단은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곳에 계속 자극을 주는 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5세트 10개씩 다시 하겠습니다. 10개씩 5세트 하겠습니다. 이제는 이제 방금까지 했던 운동을 모두 7회씩 다 덤벨 press, rear flies, 그 다음에 이 바에서 하는 4가지를 다 포함해서 7세트씩 할 건데요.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무게를 잘 선택을 잘 하셔야겠죠. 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팔뚝 운동입니다. Back cable부터 하겠습니다.
에이. 이번에도 풀세트로 하겠습니다. 슈퍼 세트로 같이 하겠습니다. 바벨을 할 때 한 번에 올리는 방법도 방금 전 세트에서 한 게 있듯이 있지만 이렇게 여기서 반절까지만 올리시는 거예요. 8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여기서 다시 끝까지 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다시 한번 처음 아래 제일 밑에서부터 제일 끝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 올라가면 반동을 살짝 쓰셔도 됩니다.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도 슈퍼 세트로 두 가지를 같이 하겠습니다.
하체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손코치님이 없어서 요 며칠 계속 혼자 하니까 확실히 재미는 없네요. 같이 으쌰으쌰 해주고 마지막 한 개 들어주실 때 그게 확실히 운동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하체 세 번째 운동입니다. 빵빵한 엉덩이와 하체를 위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